어떻게 엄마 밥 먹는 거 보고 얼굴 비미네? 너네? 와, 엄마 여기서 지금 맛있는 지금 너네 젖 먹이려면 이렇게 포식하고 잘 먹어야 돼. 먹고 있어. 조금만 기다려. 얼굴을 디밀고 <laughs> 냄새가 나니까 얼굴을 바깥에 빼꼼히 내밀고 있어요. 안으로 들어갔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니? 자는 거야? 아이고, 어디 봐. 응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너는, 어머머, 눈 떨어졌다, 야. 어머머머. 시아 새끼들도 눈이 떴어. 눈이 떠졌어. 아이고. 시아 새끼들도 눈은 떠졌네. 응, 새끼들도. 아이고, 얼망절망. 벌써 이렇게 오늘이 12일째거든요. 눈이 떠졌어요. 아이고, 감사해라. 어머, 여기 봐. 너 얼굴 좀 보자. 얼굴 좀 보여줘. 아이고. 아직까지 잠에 취해가지고 지금 못 일어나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 아유, 우리 시아가 포식하네. 백숙에 포식하고 있어요. 아이고, 이렇게 잘 안 먹더니 이렇게 잘 먹고 있어요. 우리 시민이도 금방 개눈 감치듯이 다 먹었네. 또 줘요. 국물에다가.
잠깐만.
시아야, 시민아, 먹어봐. 국물에서. 자, 국물에서 말아줬어. 자, 먹어봐. 지금 세 번째, 지금 세 그릇째 먹고 있어. 어이구, 배부른가 보다, 야, 이제. 어? 세 그릇째 먹고, 아이고, 이제 배불러, 얘네들이. 얘네들이 배불러, 지금. 에? 한 마리를 다 뜯어서 지금 요만큼 남았어요. 왜 다 먹었어요, <laughs> 얘네들이. 한 마리 온 곳 한 마리를 다 줬거든요. 뜯어서. 아, 잘 먹었나 보다, 이제. 감사해라.